안녕하세요, 맥창입니다. 이번 시간 우리 맥창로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유용한 꿀팁을 가져왔습니다. 이것 때문에 여태껏 혼자 치킨 많이 먹었었는데 아직도 나만 알고 싶은데 이제 나눔 행사하려고 가져왔습니다. 게임하는 도중 차를 타고 목적지로 가던 중 적 발견 시 여포 메타를 위해서 혹은 장판교에 수문장이 있어서 급하게 내려야 할 때 여러분은 차를 멈추고 쏘시나요? 혹은 그냥 돌진하시나요? 그것도 아니면 아스팔트에 내리꽂나요? 어찌됐든 위의 모든 방법은 시간도 허비할 뿐더러 너무 위험합니다. 이제 위험한 짓 하지 말고 이 방법을 통해 사뿐히 안전히 체력 감소 없이 차에서 내려보세요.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마치 오버워치의 디바 궁극기처럼 플레이어는 체력이 그대로인 상태에서 차만 앞으로 돌진합니다. 에이, 말도 안 된다고요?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하냐고요? 영상부터 보시죠. 방법은 간단합니다. 플레이어가 내릴 방향으로 나무 혹은 건물 벽 등 사물에 진입하기 전 내리면 됩니다. 이 영상으로 인해 배그는 대혼란이 올 것 같습니다. 분명 타이밍 스킬이고 많은 노력을 요구하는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것만 완성하면 길가다 그냥 버스 내리듯 한 명씩 내려서 돗자리 피고 치킨 먹으면 됩니다. 어때요? 이제 치킨 많이 먹을 수 있는 희망이 생겼죠? 아직도 잘 모르겠다고요? 그런 분들을 위해서 친절히 응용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마치 슈퍼점프로 안 깨진 창문을 넘나드는 버그의 한 종류라고 느끼고 있는 게 사실이지만 블루홀한테 제 영상이 들키지 않는다면 계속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얼른 얼른 써서 치킨 자랑하세요. 이번 편 재밌고 유익하셨나요? 구독과 추천을 눌러주세요. 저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
추가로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덕분에 저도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영상 게시 기준 한 달 후 댓글에서 추천을 가장 많이 받은 댓글을 써주신 맥창러에게 별벌레 커피 교환권 혹은 문상을 카톡으로 선물해드립니다. 당연히 욕설은 안되겠죠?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있습니다. 더 성장해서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맥창이 되겠습니다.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이상 맥창이었습니다.